2월 12일 목요일 키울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지금 전반적으로 중투 가격이 상승세를 보이고 있고요. 난초 가격도 바닥을 쳤다가 다시 좀 상승세에 있는 듯합니다. 전에는 이 가격에 샀던 것들을 매장에서 살 수가 없네요. 네. 자, 뭐 난초가 오른다는 것은 일단 좋은 일입니다. 네. 자, 오늘 10개체의 신상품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사천왕 무늬 때깔이 아주 예쁜 전진 세촉, 네, 아가씨, 네, 전진 세촉, 거기서 뗀 전진 1촉 부분, 또 신문 전진 2촉, 신문 전진 1촉, 색감이 아주 예쁜 극황발색입니다. 송정, 그리고 전진 1촉, 진주수 전진 1촉, 홍대왕, 백두산, 초가, 네, 이렇게 10개체 준비해 봤습니다. 명명품 이번 등재상품 인기 중투호 사천왕입니다. 한국춘란 중투호의 간판 스타로 일본 난계까지 널리 알려져서 명성이 자자한 개체입니다. 아가씨, 신라 등을 명명 등록한 유준각 회장님께서 역시 명명 등록한 개체로 산지 미상의 우리 난초, 예, 한국춘란 중투호의 간판 스타 사천왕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등재상품은 배양 상태 깔끔하고 아주 건강한 전진 세쪽 개체로서 보시다시피 녹황의 색대비가 극황발색으로 아주 멋진 개체입니다. 또 지금 가장 입실 선호도 높은 중투호로 있어서의 사천왕이 맨 선두를 달리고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인기가 많고 찾는 분들이 많습니다. 등재 상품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배양 상태 깔끔하고 건강한 전진 세촉, 길이 12에 0.8이 나오고 있습니다. 뿌리 건강하고 자마도 잘 달려가고 있는 멋진 개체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전진 세촉의 사천왕입니다. 뿌리 가닥수가 많고 건강한 뿌리에 밑자리 좋게 자마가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양자마가 달려가고 있네요. 네, 전진에 왼쪽에 하나, 이렇게 오른쪽에 하나, 이쪽에 또 자마, 네, 이렇게 양자마씩 잘 달려가고 있는 무늬 발색도 아주 예쁜 사천왕, 전진 세촉 개체 뿌리 아주 건강하고 가닥수도 많습니다. 등재상품 인기 중투호 아가씨입니다. 한국춘란 중투호의 간판스타 우리 아가씨. 등재상품은 전진 세촉의 이신화 개체입니다.
자, 난초가 세력을 받아서 아주 짱짱하고요. 전진은 입장수 4장인데 한 입장 달팽이가 이렇게 파먹었습니다. 달팽이가 파먹어가지고 이렇게 빵꾸가 났는데요. 자, 일단 뿌리 및 벌브 사진 보시면 아시다시피 양신화가 이렇게 밑자리 좋게 표토를 뚫었습니다. 전체 뿌리가 아주 건강한 상태고요. 네, 전진 세촉에서 이렇게 세력받은 개체입니다. 전진 기준 8.5에 0.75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전진 세촉의 이신화 개체 우리 아가씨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전진 세촉의 이신화 개체입니다. 자, 양신화가 지금 빵빵하니 밑자리 좋게 잘 달려있는 우리 아가씨. 네, 뒤에 벌브 상태도 좋고요. 뿌리 가닥수 많고 건강한 난초입니다. 전진 세촉의 이신화 아가씨입니다. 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중투호 아가씨입니다. 자, 등재 상품은 전진 1쪽 개체로서 입장수 3장에 네, 꼬부리로 나왔습니다. 한 입이 네, 꼬부리와 네, 꼬부리로 나왔어요. 파마를 하고 나왔네요. 자, 그렇지만은 뿌리 가닥수 건강하고요. 신화가 멋들어지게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참고로 네. 자, 여기 있는 이 아가씨에게서 나온 네, 오리지널 아가씨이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여기서 나온 전지 1촉 개체예요. 자, 길이는 6.5에 0.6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종자 추천드리는 아가씨 전진 1촉의 1신화 개체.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전진 1촉의 아가씨입니다. 네, 뿌리 건강한 상태에서 신화 큼지막하게 잘 달려가고 있고요. 자, 종자로 추천드리는 우리 아가씨 전진 1촉의 1신화 개체입니다. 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중투호 신문입니다. 한국 춘란 중투호의 간판 스타격으로 많은 사랑과 찬사를 받고 있는 우리 난초 신문. 자, 신문은 무엇보다도 단단한 후육의 엽성에 녹봉륜이 균일하게 자리하고 있으면서 극황발색으로 아주 예쁜 중투호의 명품이죠. 자, 등재상품 건강한 전진 이쪽 개체입니다. 최근 신문, 진주수, 송정, 건강보 온갖 지금 네, 중투들이 다 가격 상승해 있습니다. 자, 등재상품 건강한 전진 이쪽 개체로서 14.5에 0.75 나오고 있네요. 우수종자 추천드리는 신문입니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건강한 전진 2촉 개체로 뿌리 가닥수가 많고 벌브 탱글하고 밑자리 좋게 자마도 잘 앞뒤로 달려가고 있는 멋진 개체 신문, 전진 2촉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중투호 신문입니다. 등재 상품은 배양 상태 깔끔하고 건강한 전진 1촉 개체로서 입장수 4장의 극황발색으로 색감이 아주 멋진 개체입니다. 자, 전남산지 이달령님께서 명명 등록한 인기 중투호 신문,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노란 황금색의 아주 멋진 신문입니다. 길이는 13에 0.7, 배양 상태 깔끔하고 좋습니다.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전진 1촉의 신문, 건강한 뿌리 3가닥에 자마가 잘 달려가고 있고요. 무엇보다도 극황발색으로 색감이 아주 멋들어진 개체입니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중투호 송정입니다. 자, 등재 상품은 전진 1촉 개체로 녹황의 색대비가 극황발색으로 아주 멋들어진 개체입니다. 입장수 5장으로 자, 누가 봐도 저는 송정입니다 하는 아주 이 중합성의 황금빛으로 색대비가 아주 멋진 송정, 전진 1촉 입장수 5장의 양자마가 벌브 탄실한 상태에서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뿌리 건강하고요. 우수종자 추천드리는 송정 13에 0.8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최근 송정값이 계속해서 지금 상승세에 있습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전진 1촉의 송정. 자, 왼쪽에도 벌브 탱글한 상태에서 자마 잘 달려가고 있고요. 오른쪽에 아주 큼지막하게 또 자마 달려가고 있는 뿌리 가닥수 많고 건강한 전진 1촉의 송정입니다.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중투호 진주수입니다. 한국출란 중투호의 간판 스타격이죠. 예, 대한민국 난 등록협회 예별품 제1호 바로 이 진주수, 또 예별품 전국대회 영예의 대상 수상의 주인공. 등재 상품은 살짝 밑구리친 개체에 있어서의 전진 1초 개체입니다. 자, 입장수 4장으로 무늬 발색도 예쁘고 배양 상태 깔끔한 개체입니다. 뿌리 건강하고 자마도 잘 달려가고 있고요. 자, 12에 0.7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이 벌브 상태 보겠습니다. 전진 1촉의 진주수. 자, 건강한 뿌리, 긴 뿌리 전체 6가닥으로 좋습니다. 네. 자, 밑자리 좋게 자마 잘 달려가고 있고요. 벌브 상태도 좋고 깔끔하고 입장수 4장의 진주수입니다. 이번 등재 상품 최고의 홍화를 일컬어지는 홍대왕입니다. 홍화의 대왕입니다. 자, 색감이며 화형이 아주 끝내주는 홍화의 걸작 홍대왕. 네, 등재 상품 중간 1촉 개체로 입장수 4장에 뿌리 건강한 4가닥 양자마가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자, 전에는 뭐 우러러만 봤던 수천만원대의 난초였죠. 자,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길이 13에 0.9가 나오고 있습니다. 뿌리 건강하고 양자마 잘 달려가는 홍대왕입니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중간 1촉의 홍대왕입니다. 뿌리 건강한 긴 뿌리 4가닥에 벌브 상태 양호하고요. 자, 왼쪽에 오른쪽에 이렇게 양자마가 잘 달려가고 있는 4입장의 홍대왕입니다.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호피반 백두산입니다. 순천산지로 한재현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로 무광의 이렇게 녹황의 색대비 좋은 호피반 무늬 소출이 아주 좋은 개체로 등재 상품은 중간 2쪽 개체입니다. 입장수가 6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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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장에 아주 입장수도 많고요. 자, 색대비도 아주 끝내주는 거의 뭐 한 상자급의 백두산 뿌리 건강하고 앞뒤로 자마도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뿌리 가닥수가 긴 뿌리 한 10가닥은 좋게 되어 보이는 건강한 뿌리 상태 좋습니다. 벌브가 탱글하게 잘 여물어 있고요. 자, 뒤쪽에도 보시면 이렇게 자마가 땡그랗게 잘 달려가고 있고요. 전진은 왼쪽에 자마, 또 오른쪽에 이렇게 애가 상태로 지금 자마 좋습니다. 벌브도 잘 여물어 있고요. 무늬 발색도 예쁜 백두산 중간 2촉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전체 지금 앞뒤로 자마가 육안으로 확인되는 게 유효한 자마가 3개 보이네요.
이번 등재 상품 설백복류나 초가입니다. 전남 강진산지로 홍두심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로 꽃잎 끝으로 설백의 복류를 두른 설백복류나로 단정한 봉심과 두툼한 화육의 꽃잎이 또 이 꽃이 7억의 바탕에 이렇게 설백복륜을 두르고 있는 잎가에 아주 멋진 조화를 이루는 설백복륜화에 있어서의 으뜸입니다. 자, 등재 상품은 건강하고 배양 상태도 깔끔하고 여배로서의 설백복륜 무늬도 아주 돋보이는 멋진 개체 전진 세촉 18.5에 0.9가 나오고 있습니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이제 뿌리 건강하고, 자, 전진 세촉의 초가 밑자리 좋게 큼지막하게 자마 잘 달려가고 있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잘 살펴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초가 있으시면 문자 혹은 전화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다음 주가 설 명절이라서 아마 오늘부터는 택배 물량이 폭주로서 계속해서 연휴 끝나고 아마 발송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쪼록 키울난카페에 관심 주시고 시청해 주시고 구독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